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경전을 지송하는 것은 입으로만 외우는 것이 아니니라. 마음으로 받아 새기고 몸으로 실천하며 뜻으로 잊지 않는 것이 곧 진정한 지송이다. 너희가 경전을 지송할 때 그 음성은 하늘을 울려 천상의 공덕을 전하고 그 뜻은 땅에 스며들어 고통받는 중생을 어루만진다. 지송으로 얻은 공덕은 너희 한 몸을 장엄할 뿐 아니라 온 누리에 두루 퍼져 나간다. 그러므로 그대들이 지송한 모든 공덕을 홀로 쌓아 두지 말고 먼저 부모에게 회향하며 스승과 벗에게 나누며 나아가 고통받는 중생에게 돌리라. 공덕은 샘물과 같아서 퍼내어도 마르지 않고 나누어도 줄지 않으며 쓰면 쓸수록 더욱 깊어지고 맑아진다. 만약 그대가 지송한 공덕을 자신만을 위해 구한다면 그 공덕은 작은 그릇에 머물러 바닥이 드러나리라. 그러나 한없이 나누어 중생을 위한다면 그 공덕은 바다와 같아 끝이 없고 광명과 같아 사방을 비추리라. 그러므로 지송한 모든 공덕을 부처님께 회향하고 법에 회향하며 승가에 회향하라. 이것이 삼보를 장엄하는 길이요 너희 자신을 불도의 길에 올려놓는 원력이니라. 지송은 곧 행이며 행은 곧 깨달음이니 지송한 모든 공덕은 마침내 너희를 열반의 문으로 인도하리라.